부활체몸, 영화로운 몸을 입혀서 영원히 함께 사는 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한 목표인데요. 초신자나 성경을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은 분들, 또 불신자들이 봤을 때는 예수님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분으로 아시는데 사실은 착각이고 그것이 아니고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도로 찾기 위하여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여 천국으로 입성시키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주신 자녀가 따로 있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